자, 오늘 불사조 자벨마 세팅을 했어요. 불사조를 쓰고 있기 때문에 조금 기본적으로 가성비 세팅은 아니고 어느 정도 어, 아이템을 좀 갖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불사조를 사용해보니까 진짜 편하고 좋아서 어떻게 보면은 자벨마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 좀 약간 아재 세팅에 가깝지 않나? 근데 불사조를 쓰니까 단점이 구십오 공속을 못 맞춰요. 그래서 오십오 공속이 한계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어, 던지는데 어려움은 없고 어, 안정적으로 사냥이 잘 됩니다. 일단 스텝부터 먼저 보면은 제가 힘은 아이템 착용시까지인데 모노크 방패를 낄 정도의 백오십육까지 맞추면 된다. 그리고 저는 지금 너무 무리하게 많이 올렸는데 요거는 좀, 어, 스킬 추가해서 다시 정확하게 또 맞추면 좋습니다. 민첩은 본인이 착용하고 있는 민첩 요구치에 맞게 올려주시면 되는데 대부분 무기에서 걸릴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에탄을 쓰고 있어가지고 민첩 요구치가 백사십일이니까 백사십일 이상 맞추면 되는데 요것도 똑같이 힘이랑 똑같이 제가 캐릭터를 키우다가 조금 힘이랑 민첩을 좀 더 올려버렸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좀 감안을 좀 해주시고, 그리고 뭐 사람에 따라서 막기 확률을 오십 퍼센트까지 맞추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요거는 뭐, 뭐 딱 정석이었고 취향 차이니까 내가 오십 퍼센트까지 맞추겠다고는 힘을, 민첩을 좀 더 올리시면 되고, 아니면은 그냥 아이템 차원치까지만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나머지 다 활력이고, 그 다음에 그 마력은 안 올리죠. 어, 저항력이 요 상태인데 제가 플레이해보니까 저항력이 지금 이렇게 좀 황금 저항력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생각보다 어, 죽지는 않았어요. 이게 아마 불사조 때문에 피랑 마나 흡수를 계속 지속적으로 해주니까 생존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현재, 어, 창은 요렇습니다. 자, 번각 십팔 퍼센트밖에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아이템. 아이템은 이제 구탄을 썼는데 구탄도 그냥 쓰는 게 아니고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서 메이트리컬 자벨린으로 바꿔서 썼습니다. 그리고 보통 어, 요거 질문을 많이 하시죠. 자, 이게 그냥 일반적인 에테도 아니고 무용도 아니고 업그레이드가 안 된 그런 일반 타이탄이고, 지금 요거는 에테에다가 무용에다가 업그레이드 된 그런 타이탄이고, 이거 두 개 차이점이 뭐냐면은 어차피 번개 데미지는 똑같아요. 번개 경로는 번개 데미지로 우리가 사냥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번개 데미지는 순수 스킬 레벨에 비례해서 올라가기 때문에 자벨 데미지는 똑같지만은 이게 차이점이 뭐냐, 던질 때, 투창을 던질 때 몹한테 적중하는 그 순간 물리 데미지거든요. 그래서 그 물리 데미지가 높으면 높을수록 피흡이랑 마흡이 좀 더 잘 되기 때문에 어, 그런 거를 좀 더 높이고자 에탄이랑 그 업그레이드를 시키는 겁니다. 타이탄이 업그레이드 시키면은 민첩이랑 힘 요구치가 올라가니까 이런 것도 좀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뚜껑은 다뎀을 꼈어요. 네, 다뎀은 다들 아시다시피 번개 계열에서는 최고의 뚜껑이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구멍에다가 뭘 박으시냐 많이 얘기하시는데, 구 타이탄을 쓸 경우 공속을 뚜껑에서 당겨야 되거든요. 그래서 십오 공속을 당기고 뚜껑에서, 그 다음에 어, 목걸이에서 이십 공속, 그 다음에 장갑에서 이십 공속 땡기면 총 오십오 공속이 되죠. 뚜껑에는 구멍에다가 십오 공속 주얼에 십오 올레 주얼을 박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 다음에 갑옷은 수수께끼를 꼈습니다. 네, 달리기 속도도 높게 붙어가지고 이렇게 이동할 때 상당히 빠르게 이동할 수 있어요. 물론 텔포를 사용하려고 쓰는 게 가장 큰 목적이죠. 그리고 장갑은 투창기스 플러스 이에다가 이십 공속 붙고, 그 다음에 마법이 붙고, 그 다음에 뭐 적당히 레지 붙고, 뭐 스대시 붙은 요런 장갑이 있으면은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벨트는 어, 천둥신의 방력 요거 썼고, 요거는 그냥 무난하게 가장 좋아요. 지금 번개 파괴참을 꼈기 때문에 번개장이 떨어지잖아요. 다행히도 이제 천둥신의 방력을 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번개 피해를 좀 후, 그 상쇄를 시켜줄 수 있겠죠. 우리가 주 스킬창이 번개의 경로를 등록시켜 놓잖아요. 그래서 이 번개의 경로 플러스 삼이 실질적으로 데미지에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래서 딜적으로 봤을 때는 천둥신의 방력이 데미지가 잘 나옵니다. 관통 벨트 같은 경우는 뭐 카오방처럼 몹이 좀 많이 밀집되어 있고 몹몰이가 좀 잘 되는 그런 곳에서는 관통이 되면 또 뒤에 있는 몹들까지 또 연쇄 번개가 계속 퍼져나가기 때문에 그럴 때는 본인이 좀 컨트롤 될 때, 그럴 때는 관통 벨트가 더 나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또 쓰는 게 이제 스웨 벨트를 쓰잖아요. 스웨 벨트는 또 one skill이 붙어있기 때문에 딜적으로 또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시전 속도가 이십 퍼센트 있으니까 혹시라도 내가 시전 속도를 좀 맞추고 싶다, 그럴 때는 또 스웨 벨트도 선택적으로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신발은 어, 달리기랑 저항력이 많이 붙은 요런 레어 부츠를 쓰시면 돼요. 그리고 목걸이는 대군주진도, 네, one skill 붙고 공격속도 이십 붙기 때문에 공격속도 프레임 맞추기도 편하죠. 그 다음에 번개 피해랑 치명적 공격, 그 다음에 또 깨알같이 떨어지는 번개 저항력 좀 올려주기 위해서 또 번개 저항력도 붙어있죠. 그래서 대군주진도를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반지 안쪽에는 칠흑서리, 어, 빙결 안되는 옵션과 그 다음에 민첩 올라가서 이제 칠흑서리를 꼈고, 다른 반지 안쪽은 이제 dueling을 썼거든요. dueling도 피흡이랑 마법이 최대한 높은 게 좋겠죠. 그래야지 피흡이랑 마법 좀 땡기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사냥을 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도 좀 참고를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방패는 불사조 방패입니다. 불사조도 속제효과가 높긴, 높으면 좋긴 한데 여기에 피해 증가 옵션도 생각보다 저도 무시를 했었는데 이게 또 유업으로 잡혀요. 왜 그러냐면은 피해 증가 옵션이 높을수록 또 그만큼 뭐 큰 차이는 없겠지만은 높을수록 또 때릴 때, 적중시킬 때 물리 데미지가 높아지니까 그만큼 또 피흡이랑 마법량이 또 높아지겠죠. swap으로는 어, 콜텀하고 그 다음에 영혼 모나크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벤에는 스킬참 쫙 넣어줬고, 뭐 이것도 저는 지금 무업을 끼고 있지만은 피참을 넣어주면 좋겠죠. 네, 그리고 번개 면역 파괴참 하나 넣어줬고, 그 다음에 작은 참도 어, 저항력참, 본인이 필요한 저항력참 쫙 넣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횃불하고 애니참 이렇게 쓰고 있어요.
자, 스킬. 활 스킬은 당연히 안 쓰죠. 네, 활 스킬 당연히 안 쓰고, 그 다음에 지속적도 왼쪽 거는 안 쓰고, 그 다음에 회피 삼형제 한 개씩 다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치명타랑 간파, 그 다음에 관통 요것도 한 개씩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투창도 요거는 뭐 다 대중적인 스킬이기 때문에 다 아시잖아요. 쫙 라인에 타가지고 번개 일격하고 번개의 경로까지 한 개씩 찍어주신 다음에, 번개의 경로가 메인 데미지잖아요. 그래서 번개의 경로에 시너지를 주는 어, 번개 일격, 그 다음에 전류의 일격, 그리고 번개불, 그 다음에 전개 일격, 요거 만땅을 찍어주면 되는데, 요거 번개의 경로까지 포함해서 다섯 가지를 만땅을 찍는데 스킬이 좀 모자랄 거예요, 아직까지. 현재 남은 스킬은 전개 일격에 지금 계속 주고 있습니다. 네. 어, 저번에도 설명드렸는데 마우스 왼쪽에는 번개 경로를 써가지고 이게 실질적으로 메인딜이니까 던지면서 번개 데미지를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마우스 왼쪽에는 전류일격, 요 가운데 있는 거 전류일격을 써가지고 어, 한두 마리 남은 잡몹이라든지 아니면 보스 몹들한테 콕콕 콕콕 찔러가지고 데미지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용병은 저는 일단 이 이망 용병 쓰고 있는데 신성한 빙결 용병 쓰셔도 되고 저처럼 기도 용병 쓰셔도 되고, 요거는 뭐 취향 차이긴 한데 신성한 빙결이 좀 초반에는 괜찮겠죠. 근데 좀 몸몰이 하는데 좀 진양을 준다 그런 얘기도 좀 있어가지고 좀 약간 숙련도가 되시면은 기도 용병도 좋을 것 같아요. 불사조 때문에 의미가 있나? <laughs> 지금 생각하니까. 네, 그래서 저는 일단은 기도 용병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기는 무공을 꼈어요. 무공도 뭐 번개 파괴참이 있다고 한들 그래도 이게 면역참으로 지어진 상태에서는 그래도 깎기가 들어가거든요. 오블레로 너프로 됐다고 하지만은. 자, 그 다음에 갑옷은 인내를 사용했어요. 특히 자벨마 같은 경우는 용병이 앞에서 좀 어느 정도 좀 몸빵이 좀 돼야 되니까 좀 버티려고 용병은 인내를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그 다음에 뚜껑을 어, 랄장 안데렐 뚜껑. 그리고 용병 컨트롤을 좀 해주셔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텔포를 써가지고 이렇게 텔포 써가지고 몹 용병을 앞에 좀 전방에 배치시키세요. 그래야지 지금처럼 송고라가 묶거든요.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던져야지 데미지를 좀 더 넣을 수가 있다. 디딘이라 잘 모르는데 횃불 끼면 체감이 큰가요? 큽니다. 네, 그거는 커요. 물론 체라소소라든지 그 다음에 노바소, 아 노바소소는 좀 그런가, 체라소소 같은 경우는 엘드리치가 쓰긴 한데 워낙 또 초성달의 효율이 좋아가지고 대부분 또 초성달을 많이 쓰거든요. 번개 계열 쪽은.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엘드리치는 누가 쓰냐? 화염소소가 많이 씁니다. 그래서 화염, 화염 데미지가 높게 붙은 게 좀 가격이 좀 나가지 않을까. 그래서 예전에는 번개 데미지를 좀 봤다면 지금은 어, 화염 데미지도 좀 봐야 된다. 백스코 갑니다. 백스코. 네, 목요일날 금요일날 백스코 가니까 혹, 어, <coughs> 어우. 혹시라도 부산에 계시는 분들 중에서 시간이 좀 된다, 목요일날 금요일날 그때 어, 계시면 이제 뵈면 좋죠. 계시잖아요. 저, 어, 저번에 한번 방송에도 나왔었나?
알고 보니까 방, 방을 다 따로 잡은 거야. <laughs> 저는 방을 다 따로. 저만 혼자 있는 거 아니요? <laughs> 저는 혼자, 혼자 방에서 멍하게 있는 거 아니요? 아, 그러면은 좀 웃기겠다. 이거 여자친구가 하루 만에 생기나요? 또 어떻게? 거기 가서 인사 좀 많이 해야 되겠다. 네, 사람들 보면은. 아, 근데 추트리님 아침에 좀 움직여야, 어차피.